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와, 진짜 십오 회 끝나고 윤현우가 진도준 살린다고 범인 아니라고 호언장담을 하면서 리뷰를 올렸거든요. 근데 역시 이 정도밖에 생각 못해서 제가 드라마 작가를 못하나 봐요. 진도준으로 십칠 년 살다가 교통사고 직후 머리에 총 맞고 절벽에서 떨어진 윤현우가 살아나서 진도준에 대한 참회를 한다. 이 정도는 생각해야 드라마 작가가 되는 건데 말이죠. 진도준에 대한 윤현우의 참회, 와, 진짜 잘 봤습니다. 빙의도 시간여행도 아니었고 순양그룹을 재벌 세습이 아닌 국민에게 돌려주는 정의 구현. 와, 이 정도면 윤현우의 참회가 아니라 제작진분들의 참회 필요한 거 아닌가요? 재벌집 막내 아들을 보면서 시원한 사이다를 원했는데 절절하고 정의 정의하는 신파 한 편 뚝딱 본 기분이에요. 윤현우가 바로 잡는 거 안 보고 싶다고요. 진도준이 순양 다 먹어버리는 거 보고 싶다고요. 진도준으로 회귀한 윤현우가 세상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바꾸는 판타지를 보고 싶었지, 소비자 불매로 그룹 경영권을 박탈한다는 윤현우가 이뤄내는 현실적이지도 않고 판타지 같지도 않은 어중간한 마무리는 안 보고 싶었다고요. 이게 진짜 크리스마스 악몽인가 싶습니다. 아니, 거기다가 서민영은 자기 약혼자를 죽인 공범과 서태지 삼십 주년 방송을 보고 웃으면서 대화한다고요? 진도준 사망사건에 대한 진실을 풀었으니 상복처럼 입었던 검정옷을 벗는 건 당연히 이해하는데 공범과 웃으면서 인사한다고요? 아무리 그 공범이 죄를 참회하고 결정적인 증언을 해줬다고 해도 이게 감정적으로 연결이 너무 자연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재벌집 막내아들 최종회가 얼마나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마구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엔딩이 좋으셨던 분은 마음 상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시청을 고려해주세요. 같이 불만을 토로하고 싶으신 분들만 영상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물론 우리 불만은 댓글로 마구마구 말해도 제작진이나 배우분들에 대한 인격 모독은 하지 말기로 약속해요. 누가 뭐래도 진양철 회장님의 연기는 완벽했고 윤현우가 회귀한 진도준은 사이다를 선사하긴 했었으니까요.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합니다. 나를 죽인 건 나였다라는 대사로 끝난 십오 회 이후 십육 회 첫 장면, 진도준은 윤현우로 눈을 떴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윤현우로 돌아갔어요. 회귀물이라 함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모두 알고 있는 주인공이 사이다를 팡팡 터뜨려주는 게 매력인데 와, 다시 그냥 윤현우로 돌아가더라고요. 머리에 총 맞고 벼랑에서 바다로 떨어졌는데 국정원 현지 요원들은 그런 윤현우를 구했고 머리에 상처 하나 없이 일주일 만에 완벽하게 회복을 했습니다. 총은 그냥 스쳐 지나간 건가요? 바다에 떨어질 때 분명 피가 흘렀는데 말이죠. 아니면 장난감 총인가요? <laughs> 펜트하우스를 쓴 막장의 대모 순옥킴도 이 정도로 쉽게 사람을 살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이십 년 전 진도준을 죽인 건 진영기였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결말에 대한 뇌피셜 리뷰 중 거의 유일하게 맞춘 게 이거예요. 진영기가 자기가 죽여놓고 진성준한테 뒤집어 씌웠다고 말한 거, 이건 맞았더라고요.
아들이 아버지를 기어오르는 꼴은 보기 싫었던 진영기는 누구나 진성준이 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명함과 계좌 내역을 남겨 증거들을 모두 조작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윤현우가 김주령과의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있었고 화분 안에 이십 년간 고이 보관을 해두고 있어 진범이 진영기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진성준을 위해 진영기가 한 짓이며 부자가 공모한 일인 것처럼 밝혀졌어요. 진성준이 진짜 진도준을 죽인 건 아닌데 그건 좀 억울했을 것 같아요. 가난에 허덕이던 윤현우였으니 사원증을 목에 걸고 양복 입고 출퇴근하는 정규직들이 부러웠을 겁니다. 윤현우가 진도준으로 회귀한 후 사 다시 이의 존재를 기억하지 못했던 건 일부러 진도준의 얼굴을 지웠기 때문이었죠. 그날의 기억을 모두 지우고 오너 일가에 충성하는 머슴이 되기를 스스로 선택했던 거였는데요. 오너 일가의 지시는 절대 거절하지 않는다. 질문하지 않는다. 판단하지 않는다. 윤현우가 지키던 규칙 세 가지는 결국 윤현우가 양심을 팔고 안정된 미래를 사려 했던 자신에게 준 면책부 같은 거였습니다. 청문회에서 하인석 대리의 등장 참 슬프더라고요. 하인석 대리의 미래가 너무 속상했어요. 교통사고에서 살아남았지만 얼굴에 큰 상처가 남았고 알코올성 치매를 앓고 있는 걸 보면 진도준을 살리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혼자 살았다는 죄책감으로 삶을 내려놓고 아주 오랫동안 술을 마셨다고 볼 수 있잖아요. 청문회에서 송중기의 얼굴인 윤현우를 본 하인석이 이사님 도망가셔야 합니다 라고 말할 땐 너무 슬프더라고요. 한편 진영기의 아주 편한 죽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영기는 진양철 사망 후 순양그룹 회장으로 약 십팔 년을 호의호식했습니다. 물론 중간에 구속돼서 감옥은 다녀왔지만 뭐 호텔급이었겠죠. 그리고 다 늙어서 아들에게 순양을 물려주겠다고 다짐했을 때 아들의 폭언에 혈압이 올라서 쓰러졌고 결국은 아주 편하게 생을 마감했잖아요. 죽은 이후 진영기가 진도준의 죽음을 사주했다는 건 그의 사후명예에 먹칠을 한 것뿐이지 진영기는 평생 잘 먹고 잘 살다 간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순양의 경영권을 잃은 건 진성준이지 진영기는 아니니까 벌 안 받은 거 아닌가요? 정의 실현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제작진이 진도준을 죽인 진영기를 이렇게 편하게 죽인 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 그 와중에 좋았던 대사가 있었습니다. 복수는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거지 억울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다. 그 힘 있는 사람이 서민영 검사라는 게 좀 의외이긴 했는데 최창재가 이렇게 또 도움을 줄지는 꿈에도 몰랐어요. 진아영과 최창재가 진성준을 잡아 넣으려다가 결국 쌍으로 묶여서 원 플러스 투로 다같이 경영권 박탈당한 건 좀 재미있더라고요. 물론 이 내용도 좀 판타지스럽죠. 자, 그리고 신대리는 진짜로 해외 도주에 성공했을까요?
죽지 않고 잘 살아있다면 그는 얼마의 대가성 현금을 받았을까요? 어떻게 보면 순양그룹 직원으로 정년퇴직하는 것보다 더 큰 돈을 번 건 신대리가 아닐까 싶어요. 물론 진성준이 신대리도 죽였을 수도 있죠. 이십 년 전 진양철 회장의 막내 손자 순양그룹 삼 세가 회장 취임식을 며칠 앞두고 사망한 이후에도 오세현은 십 년을 더 버텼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사라지지 않자 그는 은퇴했죠. 그리고 또 십 년 후 송중기 얼굴에 윤현우가 나타나 진도준과 같은 말을 합니다. 제 감을 숫자로 증명해주세요, 대표님. 투자에 필요한 정확한 데이터로. 이 말이 오세현한테는 굉장히 기억에 남아 있었나 봐요. 윤현우의 말을 듣고 바로 진도준을 연상한 걸 보면 말이죠. 미라클 인베스트먼트 사무실에 거의 진도준 박물관으로 진도준의 명패와 그의 방 그리고 옛날 컴퓨터가 모두 남아있는 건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아무리 미라클 설립자라고 할지라도 말이죠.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없애겠다는 같은 뜻을 가졌던 파트너를 잃은 오세현이 십 년을 어떤 마음으로 버텼는지 그리고 다시 또 십 년을 어떤 마음으로 절망했는지가 다 느껴지더라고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순서도 없이 마구마구 의식의 흐름대로 하고 싶은 말을 한 리뷰는 진짜 처음인데요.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재미있게 봤던 드라마였고 아끼는 작품이라 결말이 더 속상한 것 같아요. 저는 십오 화 진도준이 순양물산 주총에서 순양그룹 차기 회장으로 선임된 이후 순양박물관에 가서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고 했던 그 장면을 제 기억 속에 재벌집 막내아들 엔딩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 정신승리라고 하죠. 그동안 잼잼리뷰 채널에 재벌집 막내아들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드라마, 서로 취향이 맞는 드라마 리뷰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